안녕하십니까, 박정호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애경유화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애경유화라는 종목이 일단 기본적으로 뭐 차트적으로는 뭐 칠월 저점 있고 팔월 저점 있고 이런 식으로 뭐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서 뭐 차트적으로는 어느 정도 어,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, 특히나 이제 팔월에 이제 시장 영향을 받으면서 빠진 부분을 어, 상당 부분 회복을 한 부분도 긍정적이다. 차트적으로. 그래서 어, 차트적으로만 봐도 조금 매력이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어, 주식이라는 게 차트만 보고는 할 수가, 물론 제가 뭐 삼 분 기술적 분석 영상을 통해서 기술적 분석 위주의 영상도 올리긴 하지만, 주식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로 같이 복합적으로 분석하는 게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, 특히 애경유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차트만 봐서는 안 된다. 정말 중요한 좀, 어, 부분이 지금 자리 잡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팔월에 뭐 공시가 됐던 부분도 있고, 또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뭐 기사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, 해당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. 일단 보시면 바로 요겁니다. 지금 보시면 애경그룹 화학 삼 사 합병, 애경케미칼 십일월 출범한다. 그래서 이천삼십 년 매출 사조 달성을 목표로 해서 달려가겠다라는 그런 청사진을 좀 제시하고 있는 애경그룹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지금 보시면 여기 쭉 보면은 뭐 생산시설 증, 뭐 증설, 그리고 뭐 투자 합, 합병 법인 통한 뭐 만든다, 이렇게 목표들이 쭉 나와 있고, 지금 보시면 뭐 아직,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바이오 항공유 사업 등을 바이오 디젤 관련 신사업도 검토 중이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걸 진짜로 한다면 굉장히 요 바이오 항공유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많이 둬야 되고, 또 요런 데에서 기대감을 가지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, 지금 친환경 기조잖아요, 전 세계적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공유에 있어서 바이오 항공유 사용을 좀 강화를 하, 하는 흐름들이, 어, 나오고 있고, 실제로 그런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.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만약에 이 사업을 실제로 할 경우에 굉장히 수혜를 볼 수 있을 가능성도 우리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화학이란 분야가 친환경 기조에는 안 맞는 분야 아니냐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, 화학 관련 업종들이 대부분 이 차 전지로 엮여 들어가고, 또 추가로도 이제 친, 친환경적인 부분으로 해서 새로운 뭐, 어, 소재를 개발하고 하면서 뭐 그런, 어, 성장을 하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러한 여러 가지 부분 좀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. 항상, 어, 복합적으로 좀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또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저는 특히나 이게 굉장히 눈에 많이 띕니다. 그래서 바이오 항공유라는 부분에서 실제로 신사업이 될 경우 굉장히 좀 많은 value를, 어, 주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, 어, 시장에서 평가를 받아줘야 되지 않을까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어쨌든 이게 코로나가 어느 정도 어, 해결이 되면 결국 비행기 많이 돌아다닐 거고, 쉽게 말해서 돌아다닐 거고, 또 그러한 과정에서 이제 항공유에 대한 바이오 항공유, 친환경 항공유의 사용이 뭐 계속적으로 가-, 강화되는 세계적인 기조가 발생한다면 굉장히 의미심장한 부분이 발생하겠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물론 이건 지금 아직 검토 중이긴 하지만, 어, 실제로 할 경우에 가정으로 볼 수 있겠고, 좀, 음, 이 합병에 있어서, 어, 가장 신성장 동력에 있어서 좀 핵심 포인트로서 볼 수 있는 게 요거 아닌가라고 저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하여튼 그런 부분이고, 지금 보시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합병을 통해서 매출이, 그러니까 매출, 기업의 매출이 굉장히 커진다. 그러니까 외형이 성장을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규모의 경제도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으며, 또 추가적으로 다른 기사도 보면 이런 식으로 결국에 아까 뭐 제가 포인트로 계속적으로 이야기한 어, 바이오 항공유라든지 뭐 그 외에도 다른 부분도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죠. 어, 그리고 또 추가로 이제 기, 이러한 부분이 언제 결정이 됐냐, 뭐 공시가 이미 다 나온 거예요. 나온 거고 이제 정정 공시도 나오고 한 부분인데, 음, 보시면 이게 공시의 내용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고, 지금, 지금 보시면 요렇게, 요렇게 돼서 어, 주식 매수 청구 회사 뭐에서 제시한 건 요거고, 만약에 기존 주주가 반대, 합병을 반대하면 요렇게 사-, 사가겠다라는 거고, 지금 어떻게 보면 팔월에 애경유화, 어, 시장 영향받으면서 하락했을 때 이 가격 밑에서는 거의 뭐 주워 담으면 거의 거저 먹는 흐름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어, 그런 부분이고, 최근에도 뭐 거의 근처 가격에서 움직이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이고, 지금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지금 존속회사는 애경유화, 그래서 얘가 이제 여기 다, 어, 합, 흡수를 하고, 어, 사명 바꾸는 그런 식으로 진행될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이런 식으로, 어, 내용들이 나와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으며, 어, 지금 또 추가로 이제 기존의 애경유화에 대해서 이제 매출을 보-, 가 영업이익을 보면은 현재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했을 때, 연결이라는 것은 이제 종속회사의 실적 다 합쳐서, 어, 재무제표화 하는 거거든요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실적이 나왔고, 보시면 일 분기, 이 분기 합쳤을 때 이미 작년 실적을 초과했다라고 볼 수 있겠으며, 뭐 별도로 봤을 때도 자회사 거 이렇게 더 좀, 어, 종속회사 거 제외하고 이렇게 별도 기준을 봤을 때 이런 식이다. 그래서 사실 종속회사가 그렇게 연결재무제표에서 크게 기여하는 것 같진 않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이런 식이기 때문에 거의 차이가 없죠. 그런 가운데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, 아, 그러면 혹시 연결 대상, 이 합병하는 기업들이 연결 대상으로 있었어서, 있었어서 이제, 어, 뭐 합병에 큰 시너지가, 시너지가 일부 희석되는 거 아니냐라고도 오해를 할 수가 있겠지만, 어, 보시면 그런 것도 다 팩트를 체크를 해봐야겠죠. 보시면 애경유화의 연결대상 종속회사는 요것밖에 없다 라고 볼 수 있겠고, 기존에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거 합병하는 요 회사들과는, 어, 무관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이러한 합병이 다 되면은 자본금도 당연히, 어, 커지겠고, 이렇게, 그리고 총 자산도 당연히 커지고, 당연히 그를 통한 규모의 경제, 생산시설의 효율화 해낼 수 있을 거고, 또 추가로 뭐 뭐 기, 어, 그룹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한 부분도 현실화되지 않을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, 또 아까도 강조해드렸지만 저는 이러한 부분, 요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키워드를 두고서 보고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고, 그래서 어, 결론적으로 애경유화 뭐 차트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이러한 포인트가 있어서 뭐 좀 길게 보실 분들은 조금 이런 부분에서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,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가격이 이제 요, 요 여기 지금 보시면 어, 회사에서 애경유화 주식 산다는 요 가격보다 아, 별 차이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뭐 샀다가 만약에 뭐 별로 좀 아닌 것 같다 <laughs> 싶으면 또 이렇게 매, 어, 매수 청구를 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어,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. 그리고 특히나 만약에 이 가격 이, 밑으로 뭐 장중에 하락을 한 부분이 있다면 정말 뭐 거저 죽는 가격으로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보면서 봐야 되는 상황이고, 그래서 혹시라도 뭐, 뭐 일단 뭐 합병까지 다 고려해서 어, 길게 봐, 본다면 충분하게 뭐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, 또 추가로 장중에 혹시라도 좀 밀려버려서 해당 뭐 회사에서 이제 매수한다는 가격보다 밀려버렸을 때는 어, 산다면 약간 그 폭만큼 그 폭만큼 어, 매수 청구해버리면 또 이제 어, 챙기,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폭이 될 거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하여튼 그러한 부분이고, 이쪽에서 좀 더 뭐 영상 찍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, 하여튼 어쨌든 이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앞으로의 이제 애경그룹에서의 그런 화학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좀 살펴보면서 바라볼 어, 주요한 뭐 그룹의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뭐, 뭐 비용 절감성이 아닌 좀 더 시너지를 내려고 하는 그 신사업을 향한 뭔가 어, 새롭게 뭔가 변화되려고 하는 액션의 그런 합병이다라고, 합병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어떻게 또 변화되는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애경유화라는 종목 지금 합병 관련 이슈가 합병 관련 어, 일정 및 뭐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, 이런 식으로 오늘 애경유화 관련 영상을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, 입장하신 여러가지 장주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여러가지 부분도 이야기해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라며, 이쪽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께서는 이쪽으로 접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박정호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